이거는 이제 꼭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꼭지 없는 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난달부터 햇양파가 많이 나왔죠? 양파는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식재료 아닙니까? 그런데 양파를 구입해서 며칠만 지나면 상해버리는 양파가 많았을 겁니다. 오늘은 좋은 양파 구입하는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얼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양파 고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를 보시면은 이렇게 꼭지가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이제 약간 있는데 이렇게 약간이라도 올라온 꼭지가 있는 양파를 꼭 구입해 주세요. 이거 보시면은 아예 꼭지가 없잖아요. 물컹거리고 이런 거 구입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구멍이 뻥 뚫리고 이런 양파도 사실 안 좋거든요. 아래쪽은 단단할지 모르겠지만 위에는 또 쑥쑥 들어가잖아요. 이런 거 절대 구입하면 안 됩니다. 정리를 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꼭지가 없는 것은요, 수분에 취약하거든요. 그리고 공기가 들어가서 금방 상해보거든요, 이거는요. 그래서 꼭 이렇게 꼭지가 있는 양파를 꼭 구입해 주세요. 이런 것이 그냥 단단하고 좋거든요. 얼마나 단단하고 좋습니까, 이거. 먼저 이렇게 양파망에 든 것을 구입을 하잖아요. 보통 마트에서 살 때는요, 이런 거는 이제 끄나풀부터 딱 풀어야 되거든요. 풀어서 쏟아내야 됩니다. 먼저 딱 쏟은 다음에 좋은가 안 좋은가 이걸 확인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약간 위에 줄기를 조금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아주 그냥 단단하게 좋네요. 이것도 역시 좋고. 야, 이것도 안 좋은 거 하나 딱 들었구만. 참, 봐요, 이거요. 엄청 물컹거리잖아요. 아래쪽은 좋은데 위쪽은 안 좋구만, 이거. 이런 양파는 빨리 껍질을 벗겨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밀폐 용기에 보관을 해 놓은 겁니다. 예, 보시면은 이거는 싱싱한 거고 이거는 속이 곪았죠. 이런 걸 딱 잘라보면 이렇게 돼본다고요. 그래서 이런 건 빨리 사용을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고요. 아래쪽에다가 키친타올을 깔고 이렇게 담아서 뚜껑 닫고 꼭 냉장 보관해 주세요. 그리고 안 좋은 거부터 먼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꼭지 이렇게 없는 거하고 꼭지 있는 거 잘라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꼭지 있는 겁니다. 이 꼭지 있는 것은 완전히 싱싱하고 완벽해 보잖아요. 이렇게 꼭지 없는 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음에 이거 완전히 상해 버렸잖아요. 이렇게 꼭지 있는 것은 이렇게 싱싱하고, 보세요. 꼭지 없는 것은 이렇게 상해 버렸잖아요. 이제 좋은 양파 구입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양파 구입할 때는 진짜 필요한 만큼 구입해서 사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거든요. 양파에는 수분이 많아서 보관을 아주 신경 써서 해도 잘 상하거든요. 그리고 양파 보관할 때는 그대로 껍질을 벗기지 말고 신문지에 싼다든지 냉장고 과일칸에 넣어서 보관하는 것이 오래갑니다. 냉장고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양파망이나 스타킹에 담아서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걸어 놓으면 오래갑니다. 그리고 걸어 놓을 곳이 없으신 분들은 바구니에 펼쳐 놓아도 좋고요. 되도록 한여름에는 삼십 도가 넘어갈 경우에는 베란다에 보관하지 마시고 그냥 신문지에 싸서 과일칸에 넣는 것이 최고 좋은 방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좋은 양파 구입하는 꿀팁 알아봤는데요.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좋아요, 엄지척 꼭 한번 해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양파 구입하실 때는 이 방법을 꼭 참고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